김미화 기자 입력 2017년 11월 7일 0915 조회 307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제공 TVN 신서유기 외전의 첫 타자 꽃보다 청춘 위너가 드디어 공개된다. 신서유기 4에서 송민호의 뜻밖의 활약으로 기획된 신서유기 외전이 7일 첫 방송된다. 송민호와 위너 멤버들이 함께하는 꽃보다 청춘 위너편이 방송된 이후 신서유기 멤버들이 함께하는 강식당이 이어 방송될 예정. 출입국 사진부터 화제를 모으는 이들의 이야기에 기대가 쏠리는 상황에서 제작진이 이날 신서유기 외전을 위한 관전 포인트를 공개했다. 꿈꿔왔던 조합, 신서유기 X 꽃 청춘 X 윤식당. 지난 시즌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그 재미가 절정에 달한 신서유기가 매 시즌 화제를 모으는 꽃보다 청춘과 올해 최고의 프로그램으로 꼽히는 윤식당을 패러디한다. 이에 아무도 예상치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이들 프로그램들의 뜻밖의 콜라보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끝없는 웃음을 선사하는 신서유기의 외전으로 펼쳐지는 만큼 이전과는 또 다른 매력의 꽃청춘과 강식당이 사람들에게 큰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시즌 사상 최연소 청춘들, 현실 절친 위너. 이번 신서유기 외전 꽃보다 청춘 위너의 멤버들은 모든 시즌을 통틀어